안녕하세요. 포마수학부의 강창성입니다. 자, 이제 기하 벡터에 있던 평면곡선에 관한 강의를 시작하는데, 평면곡선은요, 뭐 단원명이 평면곡선이지만 곡선이 직선을 포함한다. 그쵸? 곡선이 직선을 포함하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평면 좌표상에서, 평면상에서 그려질 수 있는 모든 그래프들에 관련된 이야기다. 그쵸? 근데 그 중에서 2차 곡선에 관한 이야기들이 여러분 교과 과정에 실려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번 강의는 2차 곡선의 일반형에 관한, 우리가 학습해야 할 2차 곡선의 일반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2차 곡선 일반형. 2차 곡선의 일반형은요, 다음과 같아요. 일단 2차항이 있어야 되는 거니까 ax의 제곱 더하기 얼마야? by제곱 더하기 얼마? cx 더하기 dy 플러스 얼마? 이퀄 0. 이게 2차 곡선, 고등 과정에서 다루는 2차 곡선의 일반형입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저 2차 곡선의 일반형이 되기 위해서는요, 이런 일은 발생하면 안 돼요. 자, 첫 번째로 여기 있던 A하고 B가 동시에 0이, A가 0이고 동시에 B가 0이야. 이러면 안 된다는 얘기지, 그치? 알겠어요? 왜? 아니, A가 0이고 B가 0이면 이게 사라져버리면 이게 2차 곡선이 안 되잖아. 그쵸? 맞아. 직선밖에 안 되기 때문에, 따라서 A가 0이고 B가 0이 이런 경우는 없다고. 따라서 어떻게 해야 돼요? 당연히 남는 거는 A랑 B랑 0이 둘 중에 적어도 한 개는 0이 아니다. 그쵸? 이게 2차 곡선이라면 어떻게 해야 돼요? A와 B 중 적어도 하나는 뭡니까? 적어도 하나는 0이 아닐 때, 그쵸? 그럴 때 2차 곡선의 형태를 갖겠죠. 그쵸? 2차항이 살아있으니까. 됐어요? 이게 첫 번째 내용이고요. 두 번째로 사실은 2차 곡선이니까 xy가 지금 변수잖아. 그러니까 이런 2차항, 이런 2차항도 있지만 x 곱하기 y 이런 2차항도 사실은요 있을 수 있죠. 그쵸? 이것도 2차항이잖아. 근데 이 고등과정의 2차 곡선에서는요, 이 x, y 이런 2차항, 이런 2차항은요, 이런 2차항이 포함된 건 이걸 제외합니다. 그쵸? 제외. 이런 2차항이 들어간 2차 곡선은 다루지 않겠다 이런 얘기야. 그쵸? 왜? 이런 2차항이 들어가면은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학습해야 할 2차 곡선들의 형태가 좀 찌그러져요. 알겠어요? 예쁘게 X축, Y축과 이렇게 예쁘게 깔끔하게 나타나지가 않고 뭐 찌그러진다. 알겠어요? 축도 찌그러지고, 따라서 이런 일반적, 사실은 일반적인 2차 곡선이면 이것도 들어가야 되는데, 근데 어떻게 해야 돼요? 요거는 고등과정에서 뭐 한다? 제외한다. 알겠냐? 제외해놓고 나니까 요 두 가지 틀만 맞춰놓으면은 뭐가 되는 겁니까? 저기 있던 요 놈의 식이 우리가 다뤄야 할 2차 곡선의 일반적인 형태를 다 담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요놈이야, 요놈. 그죠? 그래서 그럼 우리가 학습해야 할 2차 곡선이 뭐뭐가 있는데, 어떤 게 있는데, 그래서 2차 곡선 학습해야 할 것이 이런 것들이 있죠. 원, 타원, 다음에 포물선 먼저 할까? 포물선, 원, 포물선, 타원, 쌍곡선 이렇게 해요. 그렇죠? 요 네 개를 다루게 될 거라고. 뭐뭐? 원, 타원. 원은 타원에 포함되는데 하여튼 원, 타원, 포물선, 쌍곡선 이런 걸 다루게 된다. 그렇죠? 됐어. 자, 이 중에서요, 우리가 원이라고 하는 놈은 이미 이전에 학습이 되어 있잖아. 그렇죠? 원은 중학교 때부터 해서요, 원의 성질 이게 제일 중요하죠. 사실은요, 이 중에 뭐가 제일 중요하면은요, 이놈이 제일 중요합니다. 알겠죠? 원은 원이건 반원이건 이 원에 관련된 성질은요, 원은 뭐 중심과 반지름 해서요, 이놈은 끊임없이 언급되고 있고 늘 출제 대상이지, 그렇지? 늘 출제 대상이야. 그래서 원이 가장 대표적인 2차 곡선의 가장 대표적인 놈 잡아놓은 다음에 순서를 얘기하면은요, 이제 교재상에서는요, 교과서상에서는요, 포물선 먼저 다루고 타원 다루고 쌍곡선 다루면 되겠다. 그렇죠? 1, 2, 3번. 그런데 이 학습하는 내용들 지금 2차 곡선에 관련된 일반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학습해야 할 평면곡선들에서 이런 걸 더 추가적으로 다뤄주면 되는데, 그렇죠? 학습하는 방법이 항상 이런 방법이야. 1번 뭘 배우든 간에 1번 정의요. 이 정의가 가장 중요하다. 알겠냐? 아, 물론 수학에서 정의가 원래 중요한데 2차 곡선에서는요 더욱더 중요해. 알겠냐? 더욱더 중요해. 그래서 이 정의에다가요 별표 몇 개 날릴까? 별이 5개. 정의요 제일 중요하다. 그쵸? 이 정의에서 파생된 핵심적인 용어, 핵심적인 키워드를 이 정의에서 우리가 끄집어내야 돼. 그렇죠? 끄집어내야 돼. 그러니까 정의는 술술술 얘기할 수 있어야 돼. 말할 수 없으면 아는 게 아니고, 당연히 또 선생님이 정해준 정의 다음에 뭡니까? 당연히 이제 방정식 다루는데 기본형, 표준형, 네 번째로 일반형. 이것들을 깔끔히 원, 타원, 포물선, 쌍곡선 이렇게 원, 포물선, 타원, 쌍곡선 각각을 배울 때마다 깔끔히 다 유도하고 도출시켜서 어떻게 해도 이렇게 깔끔히 다 정리가 되어 있어야 된다. 그렇죠? 그러니까 안 보고서라도 항상 그렇잖아. 수학 공부를 한 다음에 이제 이 강의를 봤어 또는 공부를 했어. 안 보고서 항상 뭡니까? 깨끗한 백지 A4지나 또는 뭡니까? 깨끗한 연습장에다가요, 그 배웠던 것들을 자기 손으로 직접 다 쓸 수 있어야 돼. 알겠냐? 정의도 직접 쓸 수 있어야겠고, 그 다음에 기본형 당연히 유도까지 할 수, 증명 유도까지 할 수 있어야겠고요. 그렇죠? 뭐 표준형 일반형이야? 뭐 그냥 쏘쏘하게. 그죠? 그래서 2차 곡선의 핵심은 어디가 있습니까? 자, 정의의 완벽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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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기. 젠장. 정의 암기에 암기. 암기. 그 다음에요. 정의에서 파생돼서요. 기본형까지 자취방정식으로 기본형까지 잘 유도할 수 있는가, 여기에 따른 증명. 증명 여기까지. 그렇죠? 표준형 일반형은요. 이건 평행이동의 원리. 그 다음에 일반형은 약간만 더 추가해서. 그렇죠? 저게 1차 곡선, 2차 곡선 일반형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여기 와볼까요? 여기 와볼까? 아, 이쪽으로 이쪽. 여기다 써. 이렇게. 이렇게. 아, 여기다 쓰자. 자, 원은요. 원은 아까 했던 2차 곡선 일반형에서 원은 어떤 상태야? 원은 저기 있던 A랑 B랑 같은 상태입니다. 알겠어요? 저기 있던 2차 X 2차항 Y 2차항의 계수가 같으면 원이다. 원. 알겠냐? 그죠? 다음에요. 저거만 나 일단 해당하는 챕터 가서 다 하나씩 얘기해 줄 테니까. 포물선은요. 2차항의 계수가 중요합니다. A가 0이고 B가 0이 아니거나 이런 것도 포물선이고, 또는요. A가 0이 아니고 B가 0이거나, 이게 무슨 말이야? 포물선이 되려면은요. 저기 있던 X 2차항, Y 2차항 중에서 누구 하나는 죽어야 되는 거 알겠죠? 둘 중에 하나가 죽은 상태, 즉 X 2차항만 남아있거나 Y 2차항만 남아있으면 포물선이 된다. 다음에 타원은요. 타원은 곱해서 0보다 크면 타원이에요. 그렇죠? A하고 B를 곱해서 0보다 크면 타원이 나온다. 타원이 나와. 물론 여기 있던 우리 잠깐 나중에 다 언급할 거야. 근데 우리 원의 방정식 배울 때 기억나나? 원의 방정식 저 일반형을요. 완전제곱 더하기 완전제곱 바꿔놓고 우변을 정리했을 때 우변이 뭡니까? 우변이 0보다 커야지만이 실제 존재하는 원이 됐었죠? 그죠? 우변이 0이 되면 어떻게 점원? 우변이 0보다 작으면 어떻게 돼요? 표준형으로 바꿨을 때 우변이 0보다 작으면은요. 허원이 됐었잖아. 허원. 존재하지 않는 상상 속의 원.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알겠어요? 얘도요. 이렇게 된다고 해서 다 실제 존재하는 타원이 되는 건 아니야. 어? 타원이 되는 건 아니고 얘도 예쁘게 제곱 제곱 정리한 다음에요. 우변으로 우변상을 봤을 때 우변이 0보다는 커야지만이 실제 존재하는 타원이 된다. 가서 얘기할 거예요. 일단은 이렇게 큰 성질만 알아두세요. 쌍곡선은요. 곱했을 때 뭡니까? 0보다 작아요. 그렇죠? 이러면 쌍곡선이라고. 그렇죠? 요게 2차 곡선의 일반형에서 우리가 4개의 2차 곡선들을 착 일반형에서 파악하는 방법. 됐습니까? 됐어요. 이 창의 계수가 같으면 원이다. 그렇죠? 이 창의 계수의 부호가 같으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부호가 같으면 타원이다. 그렇지? 두 개 중에 하나만 살아남아 있다. 포물선이다. 그렇죠? 이 창의 계수의 곱이 음수다. 어떻게? 쌍곡선이 된다. 이러한 걸 가지고 와서요. 이제 학습을 할 텐데 항상 순서는 정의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거기에서 기본형 잘 증명해내고, 그죠? 이 기본형을 씹어 먹어야 되겠냐? 씹어 먹어야 돼. 문제는 다 여기서 나옵니다. 알겠어요? 여기서 나와.
표준형, 일반형은요, 뭐 내신 문제 정도로서는 다룰 수 있겠지만 평행이동의 원리 정도 하고요. 일반형은 저런 것들만 좀 익혀두면 되겠다. 바꿀 줄만 알면 돼요. 그렇죠? 항상 얘는 이렇게 바꿀 줄만 알면 되는 거지. 그렇지? 그래서 이러한 형태로 강의해 나가는데 우리가 원은 이미 학습돼 있으니까요. 원도 복습할 겸 이 형태 그대로 공부하고 그 공부한 내용을 그대로 익히는 거야. 어떻게 해요? 예, 우리 기본적인 연습 문제를 통해서 예제나 유제를 통해서 단원 단원별로 포물선, 타원, 삼곡선 순서로 이렇게 익혀주면 되겠다. 그렇죠? 자, 원을 한번 살짝 언급해 볼게. 자, 원은 정의 블라 블라 나와야 돼. 원은 뭡니까? 원은요? 원은 안 쓸게. 원은 평면 위에 뭐라고요? 써야겠다. 여기까지는. 젠장. <laughs> 평면 위에 하나의 정점, 한 정점에서부터 평면이 한 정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일정한 거리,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자취예요. 점들의 모임. 됐어요? 이게 원이죠. 다시 한번 뭐라고? 평면 위에 한 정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자취, 점들의 모임. 이게 바로 원이야. 그렇죠? 그러니까 V쌤이 이렇게 말로 했던 것처럼 너희들도 말할 수 있어. 알겠냐? 그냥 뭐 동그란 것 이따구로 공부하면 절대로 안 돼. 정의는 뭐라고? 원뿐만이 아니야. 원, 포물선, 타원, 쌍곡선, 몽창 다 정의는 해당 챕터 가서 반드시 익힌다. 자, 여기에요. 몇 가지 언급해주면 이제 정의에서 긁어올 게 있죠. 평면 위에란 말. CF에서요. 공간상에 평면이 공간으로 바뀌잖아. 공간상의 한 정점에서부터 일정한 거리에 있는 점들은 구가 됩니다. 구. 구. 나중에 구의 방정식. 축구공, 농구공, 구가 된다고. 공간상의 한 점에서부터 일정한 거리에 있는 점들의 모임은 구가 된다. 그렇죠? 근데 평면상의 한 정점에서부터 일정한 거리에 있는 점들의 모임은 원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 차이 익혀놓으시고 다음에 하나의 정점, 이게 뭡니까? 원의 중심이에요. 중심. 중심에서 같은 거리, 이게 바로 원의 반지름이죠. 그러니까 원이라고 하는 놈은요, 정의를 정확히 익혀놓고 요거 좀 주의해놓고요. 그렇죠? 원과 구. 원과 구는 그러니까 생각하는 게 똑같아. 왜? 원이건 구건, 잘 들어라. 원이건 구건 핵심 키워드가 중심과 반지름이거든. 그지? 중심과 반지름. 그러니까 중심과 반지름으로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고 일단 쳐다봐야 된다. 그렇죠? 물론 원은 중심과 반지름 말고라도요, 소소하게 뭡니까? 중심각, 원주각, 기타 등등의 원이 갖고 있는 성질은 제법 많이 있죠. 근데 일단 가장 중요한 핵심 성질, 핵심 원리가 중심과 반지름이 정의에 담겨 있으니까 이걸 가지고서 원에 관련된 문제를 처리하려고 애를 써야 된다. 그렇죠? 중심 반지름.
그래서 이걸 이 정의 그대로 해서요, 자취 방정식으로 기본형을 이끌어 옵니다. 기본형은 가장 간단한 놈인데요. 알고 있죠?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뭐다? r제곱. 뭐야 이거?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r인 원. 그죠? 이미 학습이 되어 있어서 아는 건데, 근데 항상 뭐하라고 했어요? 기본형은요, 정의 그대로 갖고 와서요, 자취 방정식으로 이끌어낼 수 있어야 돼. 그치? 응? 그러니까 가장 기본적인 기본형이 이거잖아. 자, 한 정점 중심을요, 원점에 잡고요. 가장 기본적인 기본형. 그 다음에 뭡니까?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 이런 원이 되겠죠. 그쵸? 이때 반지름을 뭐라? 반지름을 선생님이 반지름을 R이라고 할게요. R. 자취 방정식은 별게 아니라, 자, 주어진 조건을 만족하는요, 임의의 한 점을 뭐다? X, Y라고 하자. 지금 선생님이 자취의 방정식으로 증명하고 있는데, 자취의 방정식은 매우 중요하다. 그쵸? 왜? 우리가 지금 앞으로 배워야 할 원, 포물선, 타원, 쌍곡선, 포물선, 타원, 쌍곡선 하나도 모르더라도 자취의 방정식을 알고 있으면 다 구해낼 수 있어요. 그쵸? 근데 이제 맨날 이렇게 자취 방정식을 구하는 게 너무나 힘들고 짜증나니까 익히는 거지. 그치? 익히는 거야. 이런 거, 아, 이런 성질과 이러한 점들이다? 그러면 원이네! 라고 해서 바로 익혀서 가는 것처럼 원의 방정식이면 이런 거네. 그죠? 우리 직선 왜 배웠어요? 직선 왜 배우는 거야? 아이, 뭐 점 찍어서 이어오면 직선 나오는 거 알잖아. 직선의 방정식 맞아요? 근데 기울기와 y절편 알면은요, 쉐렛 손쉽게 그릴 수 있잖아. 그러니까 그런 성질들을 파악하는 거죠. 2차 함수도 마찬가지죠. 아, 2차 함수도 뭐 만족하는 점들 찍어가지고 이어보면 2차 함수 나오는데 왜 배우는 거야? 아, 자주 나오기도 하고 중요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2차 함수에 관련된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꼭지점, 대칭축 이러한 성질을 알고 있으면은요, 쉐렛, 쉐렛 금방 그릴 수 있잖아. 그쵸? 됐어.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원도 이거 익숙한 놈이죠. 니들이 이미 익숙하기 때문에 이렇게 구할 필요가 없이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R이야. 그러면 이렇게 바로 뾰로롱 가는 거지. 그런데 사실은 니들이 어떻게 학습했던 간에 이 정도까지야. 또 이거보다 더 난해한 원의 방식이 있더라도 자취의 방정식을 통해 가지고 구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돼. 이 능력이 있는 상태에서 이제 이걸 더 익혀보자. 익혀서 수월수월하게 바로 적용해가지고 문제 풀어보자. 이 정도 차원인 겁니다. 갑시다. 이건요, 정의가 뭐예요? 이 정점에서부터 일정한 거리, 거리가 R이라고 할까요? 반지름? 거리는 점들의 자취니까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 알잖아요. 어떻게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 루트에 이것 빼기 이거의 완전제곱 x제곱 더하기 이것 빼기 이거의 완전제곱 y제곱이 반지름 얼마야? R과 같다. 됐어요? 반지름 R과 같다. 이 거리가 늘 거리가 R로 일정하다. 양면 제곱 제곱 해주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증명이 되죠. 그렇죠? 됐어. 이렇게 증명이 나갈 거라고. 여기까지 익힌 다음에 이제 뭡니까? 표준형은요, 단순히 뭡니까? 평행이동에 불과하죠. 여기 있던 걸 평행이동. X축 방향으로 A만큼 X-A의 완전제곱 더하기 Y축 방향으로 B만큼 Y-B의 완전제곱이 R제곱. 맞아요? 그러니까 그 표준형을 보고서 우리가 핵심 키워드인 중심이 A, B, 반지름이 R, 그걸 독해할 수 있어야 되잖아. 중심이 A, B야, 반지름이 R이야. 표준형 쓸 수 있어야겠죠.
이건 이제 능수능란하잖아, 너희들이. 근데 2차 곡선 어려워하는 학생들은 결과적으로 뭡니까? 어떠한 2차 곡선, 포물선이건 타원이건 쌍곡선이건 그렇게 얘기했을 때 이 식이 바로 안 튀어나와. 이 식을 보고서 이게 어떤 포물선, 타원, 쌍곡선인지 안 그려져. 익숙하지 않다는 얘기지, 그치? 그러니까 익숙해질 때까지 학습을 하셔야 됩니다. 쌤 말 이해 갔죠? 하여튼 표준형은 이거의 평행이동. 일반형은 뭐예요? 일반형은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A, B가 같은 거니까 그거를요 나눠주면 항상 좀 더 간단하게 이렇게 쓸까요? 이렇게, 예. 이런 게 바로 원의 방정식의 일반형이었죠. 그렇죠? 일반형은 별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는 핵심 키워드인 중심과 반지름을 알 길이 없으니까 이미 많이 학습했어요. 그렇죠? 완전 제곱 제곱 묶어서 어떻게 해요? 예. 표준형으로 바꾸는 연습들 많이 했었잖아. 그렇지? 이해 갔죠? 자, 원 한번 리뷰했습니다. 자, 2차 곡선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2차 곡선은 다른 말로 원뿔 곡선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는데 이 일반형 형태에서요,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것들만 우리가 고등학교 과정에서 배우게 되는 거고, 그러한 2차 곡선은요 네 가지가 있어요. 원, 포물선, 타원, 쌍곡선. 그렇죠? 원, 포물선, 타원, 쌍곡선. 원은 이미 학습돼 있잖아. 그걸 어떻게 학습한다고? 정의 철저하게. 정의가 제일 중요하다. 정의 철저하게. 정의에서 파생된 키워드를 가지고서 어떻게 돼요? 정의 그대로 기본형을요 유도해낸다. 뭘 통해서? 자취의 방정식을 통해서 유도해낸다. 이걸 할 줄 알아야 돼. 맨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귀찮거든. 이건 그냥 간단한 거야. 이게 귀찮으니까 이제 이러한 특정 성질을 갖고 있는 기본형을 바로바로 갈 수 있는가? 됐어요? 표준형이야 기본형 평행이동한 거에 불과하고, 그리고 표준형 보고서 핵심 키워드 원 같은 경우에는 중심 반지름 니들 바로 찾을 수 있잖아. 표준형 보고. 맞아요? 다른 것도 마찬가지야. 포물선이건 타원이건 쌍곡선이건 어떻게 해야 돼요? 나중에 표준형이 나왔더라도 우리가 중심 반지름 말고 그때그때 필요한 핵심 키워드, 우리가 찾고자 하는 포인트를 우리가 잡아낼 수 있는가, 언급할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이죠. 그렇죠? 됐어요. 나중에 일반형은요, 저런 상태 일반형을요 어떻게 해요? 항상 적당히 변형시켜서 표준으로 바꿔가지고 핵심 키워드 각각의 2차 곡선의 키워드를 잡아서 문제 풀 수 있는가. 중요한 건 이것도 시험에 수능에 이거 잘 안 나와. 이게 핵심이야. 이게 핵심 알겠냐? 그러니까 정의 익히고 기본형 딱 잡아낸 다음에 이건 소소하게 조금만 공부하시고, 이런 원리 조금만 공부하시고 결과적으로 정의를 활용한 여러 가지 활용 형태를 잘 적용하는 훈련들을 이제부터 해나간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